준비. One, two, three, four.
앞만 보고 가는 거야. 곁눈질도 하지 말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인생아.
하나, 둘, 셋, 넷.
소리치며 가는 거야.
둘, 셋, 넷.
남의 눈치 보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청춘아. 가자. 빈손으로 왔다 가는 나의 인생아.
하나, 둘, 셋, 넷.
두려울 게 뭐가 있어. 멈추지 말자.
하나, 둘, 셋, 넷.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자. 내 인생에 더 이상 후진은 없다.
자, 들으셨죠? 네, 여러분들 유명한 가수가 불러야만이 그 노래는 아닌 거라고 봐요. 이 노래를 들으시면서 그래, 오늘 여러분, 그래, 오늘부터 나는 더 이상 뒤로 후진하지 않겠어. 나는 전진만 할 거야 하는 마음만 가지면 이 노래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다 여러분에게 표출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즐기면서 가보겠습니다. 음이 높기 때문에 저한테는 두 개 내려놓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더 가겠습니다.
앞만 보고 가는 거야. 곁눈질도 하지 말고.
여러분들 해보세요. 앞만 보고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앞만 보는데 여러분들 손을 찍으세요. 앞만 보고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대박. 오늘 이 조 웬일이세요? 시작. 이 조를 닮아서 일 조도 잘할 것 같아. 시작. 삼 조 시작. 그 다음 곁눈질도 하지 말고 시작. 어, 요거는 앞만 가는 거예요. 곁눈질은 어떻게 해요? 옆이에요. 앞만 보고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곁눈질도 하지 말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시작. 앞만 보고 가는 거야. 둘, 셋, 넷. 곁눈질도 하지 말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갑니다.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인생아.
지금까지 달려왔던, 지금까지 달려왔던. 시작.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인생아. 시작. 나의 인생아, 인생아. 시작. 인생아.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앞만 보고 가는 거야.
손으로 곁눈질도 하지 말고 둘, 셋, 넷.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인생아. 아, 이렇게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왕이면 조금 손을 흔드세요. 자, 앞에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준비. 하나, 둘, 셋, 넷. 앞만 보고 가는 거야. 옆으로 곁눈질도 하지 말고 달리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인생아. 이럴 때 나의 인생아. 시작. 나의 인생아. 어, 좋습니다. 자, 이번엔 제가 안 하고 여러분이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잘했습니다. 자, 반복입니다. 그 다음 갑니다. 들어보세요.
소리치며 가는 거야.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소리치며 가는 거야. 시작. 소리치며 가는 거야. 남의 눈치 보지 말고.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자, 댄스가 발라드하고 하나 차이가 있다면 다 똑같은데 뭐냐? 멜로디를 길게 늘어뜨리면 안 된다는 거죠. 줄줄 이어면 소리치며 가는 거야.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이게 아니라 약간 끊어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소리치며 가는 거야. 둘, 셋, 넷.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잘했습니다. 그 다음 갑니다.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청춘아 가자.
지금까지 달려왔던, 지금까지 달려왔던, 시작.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청춘아. 여러분, 나의 청춘아. 시작. 나의 청춘아. 쉬고 가자. 시작. 가자. 자, 여기 여러분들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앞에 한번 보세요. 준비. 둘, 소리치며 가는 거야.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청춘아. 손 들고 가자. 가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 조 시작. 가자. 보셨죠? 저거는 세계로 뻗으려는 욕심이 있는 겁니다. 이 조 시작. 가자. 삼 조 좀 배우세요. 이 조 얼마나 잘해요. 일 조 시작. 가자. <laughs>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교재 놓으세요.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끝난 겁니다. 자, 반복 출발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앞만 보고 가는 거야. 곁눈질도 하지 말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인생아.
이 절 하나 둘 셋 소리치며 가는 거야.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청춘아 가자. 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자, 이 노래 가사가 주는 의미가 여러분들 우리가 다시 한번 뒤로 가면 안 되잖아요. 코로나 누구 뒤로 가고 싶은 사람 없죠? 한번 앞질러서 앞만 보고 출발! 하나 둘 셋 넷. 앞만 보고 가는 거야. 여러분 곁눈질도 하지 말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인생아. 이 절 하나 둘 셋 넷. 소리치며 가는 거야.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청춘아. 주먹 들고 가자. 자, 가자가 굉장히 매력 있다는 거. 자, 이제 드디어 반 남았습니다. 들어보세요.
빈손으로 왔다 가는 나의 인생아.
보시나요? 빈손으로 빈손으로 시작. 왔다 가는 반복 시작. 빈손으로 왔다 가는 나의 인생아 나의 인생아 시작. 자, 여기서는 멈추지도 말고요. 소리 내는 데까지 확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앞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준비 가자. 빈손으로 왔다 가는 나의 인생아. 자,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들어보세요.
두려울 게 뭐가 있어 멈추지 말자.
두려울 게 뭐가 있어? 시작. 두려울 게 뭐가 있어? 멈추지 말자. 시작. 멈추지 말자. 자, 여기서 여러분들 그냥 멈추지 말자 단음을 내면 매력이 없는데 자자를 약간 힘을 주면서 바이브레이션이라고 해서 목을 약간 흔들 멈추지 말자. 시작. 멈추지 말자. 근데 자가 흔들리지 않으면 가끔 송강호가 하는 말이면 손을 차. 시작. <laughs> 아주 잘하고 있어요. 오, 오늘 왠지 잘 먹혀요. 오늘 여러분 식사를 잘하고 오셨나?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봅니다. 자, 빈손으로 준비. 하나, 둘, 셋. 빈손으로 왔다 가는 나의 인생아. 두려울 게 뭐가 있어? 멈추지 말자. 자, 저는 반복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럼 또 똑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자.
시작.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자. 자, 그러면 이거랑 똑같은 곳이 어딜까요? 빈손으로 왔다 가는 나의 인생아. 여기랑 여기랑 가사만 바뀌어서 똑같습니다. 한 번 왔다. 시작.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자.
잘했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자. 자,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내 인생에 더 이상 후진은 없다.
빨리 지나. 내 인생에 시작. 내 인생에, 내 인생에 더 이상 후진은 없다. 시작. 더 이상 후진은 없. 자, 이럴 때 여러분 손 들어보세요. 손. 엄지 세우고 후진은 없다 할 때 뒤로. 더 이상 후진은 없다. 시작. 더 이상 후진은 없다. 삼 조가 보이세요? 시작. 아니요, 뭐 더 이상 후진할 때 벌써 여기부터 가면 안 돼요. 더 이상 후진 할 때 뒤로 가면 더 이상 후진 시작. 더 이상 후진 시작. 더 이상 후진은 없다. 자, 가보겠습니다. 내 인생에 하나 둘 내 인생에 더 이상 후진은 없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러면 이 노래 끝났습니다. 아후! 앞으로. 자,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좌우로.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멋들어지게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자, 자 준비. 자, 오토바이 달려. 헤이. 준비. 하나 둘 셋 넷. 앞만 보고 가는 거야. 평정진도 하지 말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인생아. 여러분 하나 둘 셋. 소리치며 가는 거야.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청춘아. 주먹치고 가자. 빈손으로 왔다 가는 나의 인생아. 두려울 게 뭐가 있어. 멈추지 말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자. 내 인생에 더 이상 후진은 없다. 앞으로! 자, 오토바이 타세요. 오토바이. 하나, 둘, 셋. 앞만 보고 가는 거야. 곁눈질도 하지 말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인생아. 준비. 하나, 둘, 셋. 소리치며 가는 거야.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나의 청춘아. 주먹 치고 가자. 빈손으로 왔다 가는 나의 인생아. 두려울 게 뭐가 있어. 멈추지 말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자. 내 인생에 더 이상 후진은 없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자. 내 인생에 더 이상 후진은 없다. 한 번 더. 내 인생에 더 이상 후진은 없다. 앞으로 소리 질러.